제가 생방을 하면 여러분, 아, 좀 하, 정말 이 정권 교체가 점점 힘들어지는 이 모습에 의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이제 욕도 많이 하고 좀 오늘은 좀 제가 굉장히 좀 아, 다운해서 하려고 그럽니다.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유튜브가 계속 아, 편집을 다시 해서 올리겠지만은 거의 다 백 퍼센트 노란 딱지를 계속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정치 얘기는 좀 뭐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 정권이 워낙 욕 안 하겠습니다. 워낙 아, 이게 가식이 많고 어, 국민을 위한 것보다는 자기네 이렇게 삼십 퍼센트를 위해서 일을 돈을 다 빼가면서 이렇게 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부동산이나 하와이 소식도 이게 뭔가, 예, 노란 딱지를 계속 붙여가지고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하고 우리 직원들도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회사가 있기 때문에 저야 뭐 이렇게 어디를 가든 서울에 있어봤자 제가 뭐 한 육 개월 정도, 뭐 칠 개월 정도 있었는데 이제는 더 한국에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정권 교체가 안 되면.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 나라가. 그래서 어 이제 외국에 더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 직원들이 애 아빠도 있고 이래서 제가 되게 걱정이 많은 거예요. 계속 노란 딱지가 붙고 이러니까 저도 회사 운행해주고 그 청담동에 큰 관리비니 뭐니 그냥 수백만 원씩 다 대주고 막 이러고 있는데, 어 어디 그리고 또 요번 달에 제가 일억 육천만 원 또 세금, 네, 일억 육천만 원에 뭐 제가 공사도 치고 막 이랬는데 세금을 더 많이 내고 수익을 남긴 거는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굉장히 화가 나고, 뭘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그리고 연예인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뭘 먹고 살라고 지금 계속 이러는가에 대한 이제 불만이 되게 저 말고도 많으시겠죠. 그래도 뭐 어떻게 합니까? 힘도 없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유동성 있게 해야 되는데 서울에서도 굉장히 불안해하고 저도 서울이 이렇게 조금 어, 월급에 대한 것들이 좀 불안해지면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의논을 좀 시작을 했었었고요. 예, 방법론을 좀 음, 만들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아니고, 예, 조금 이제 일월 내년부터 이제 연예계 뒷담화가 이제 열리지 않을까 하는데, 예, 제가 참여는 하지 않고요. 우리 이제 직원이 굉장히 저에게 이제 많은 것을 어, 좀 도움을 받고 제가 이제 그것이 어, 이게 맞을 것 같다, 이 얘기를 좀 해라 하면 이제 편집을 해서 재미나게 이야기를 해서 어, 만들어서 이제 올리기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에, 계속해서 어, 굉장히 많이 에, 뭐 힘들든 뭐하든 어쨌든 정권 교체가 되는 그날까지는 어, 열심히 해야 되지 않는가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에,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이후에는 좀 제발 어, 경제 이야기나 저 사회 이야기 그리고 재미나는 유쾌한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저는 제가 또 진짜 여기 하와이에 있으니까 그 짓궂으신 분들이 또 계십니다. 네, 궁금하시죠? 뭘 짓궂게 했는가? 제가 사는 이곳까지 다 알아 뭐 냈다. <laughs> 저 겁주는 겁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사는 곳을 막 쓰고, 그리고 엘에이에 이제 제가 뭐, 어, 제가 어디 있다는 걸 이미 얘기를 했는데도 엉뚱한 데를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또 집이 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그러니까 내가 너를 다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뭐 어쩌라고, 어? 어쩌라고. <laughs> 참네. 아, 별 이상한 사람을 다 보겠어요, 여러분. 아, 정말 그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는데 별 우스운 인간들이 다 있고, 예, 남의 일에 대해서 참, 예, 그 굉장히 관심이 많은가 봅니다. 그러나 단 하나, 제가 지금은 하와이에 있지만 제가 이제 곧, 곧 들어가지 않습니까? 한국에 이제 또 싸우러 들어가야죠. 정권 교체가 되든 안 되든 삼월 구일까지는, 팔일까지는 싸워야 된다 생각하고 부랴부랴 이제 들어가는데, 어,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이렇게, 에, 하와이 있지만 이제 한국 들어가 가지고 이제 뭐 또 이제 있는 곳에 있다가 또 뭐 제주도에 있다가 이제 몇 달 있다가 이제 다시 들어오면 하와이에 올지 안 올지는 몰라요. 뭐 하와이에 어디 있고 뭐, 뭐 이러니까 여러분 아시죠? 김정남. <laughs> 정남이 형이 이거 죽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는 너무 <laughs> 웃기는 거야 지금. 아니 우리 뭐, 뭐 어디 사는지 뭐 안다. 그리고 엘에이는 내가 어디 산다고까지 얘기했는데도 엉뚱한 집을 갖다 들이대고는 거기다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 내가 좀 몇 주 있다가 이제 한국 나가면 내가 하와이 안 들어올게, 당신 때문에 꼴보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저를 찾지 마시고요. 날 찾지 마세요. 나는 그냥 역마살이 있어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나 찾을만 하면 난 지금 벌써 또 딴 데가 있어. <laughs> 찾을만 하면 또 딴 데가 있어. 예, 그러니까 잘 찾아봐. 나를 잘 찾아보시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네요. 자, 하와이 소식을 좀 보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 굉장히 그 여기가 환금성이 있는 에어비앤비하고 그리고 이제 단기 렌트. 단기 렌트가 이제 일주일, 이주일, 삼 주, 그리고 한 달까지가 단기 렌트, 또 뭐 두 달까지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장기 렌트는 이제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뭐 일 년. 그 중에 이제 집이 비어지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여기서 호텔이나 이런 돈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하와이에서 이게 스케줄을 맞춰가지고 지내시면, 아, 여기서 이제 그 장기로 있으면서 하와이에 조금 이 물정을 좀 아시게 될 수도 있고 미국의 어떤 흐름도 좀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엘에이는, 아니, 하와이는 큰 돈을 안 들여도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일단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돈이 비용이 들어야 되고 거기는 이제 에어비앤비라든가 단기 렌트를 하거나 이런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런 물건들이 이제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좀 쉽지도 않고, 그리고 시내 쪽은 없고요. 조금 이제 거리가 먼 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에, 하와이는 와이키키, 여러분들 와이키키를 많이 아시죠? 예, 와이키키. 그리고 여기가 알라모아나 비치 쪽에 파크 쪽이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다운타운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십 분, 십오 분 거리가 이제 카이라는 곳이 있고, 이제 여러 이렇게 유명한 곳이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준재벌들 가까운 사람들이 사는 오백만 불에서 천만 불, 천만 불에서 뭐 수천만 불에 가까운 그런 집에서 사시는 분들이 에, 하와이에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지역은 빼고 우리가 이제 저렴하게, 어, 좀 이렇게 그 사십만 불대에서 오십만 불대, 사십만 불대가 좀 적절한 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지금 계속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소식을 보내드리려고, 그런 거에 관심이 제가 오기 전부터 많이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어, 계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좀, 어, 계속 그 그림을 좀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띄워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사십만 불대의 집들이 와이키키 쪽에, 어, Y라는 그 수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쪽에 전망이 너무 기가 막혀요. 앞에는 골프장이 있고. 그래서 사십만 불대인데 문제는 이제 집들이 오십 년, 육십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관리 차원에서도 나쁘진 않지만 관리비가 조금 높고, 그리고, 어, 이제 tax는 엄청 쌉니다. 하와이처럼 tax가 싼 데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내가 엘에이에 있는 제 그 부동산 일을 도와주는 우리 그 동생한테도 약 올루지 그러면서 <laughs> 수익률에 비교해서 하와이를 이길 수 있을까? 그러면 아주 진실한 친구다 보니까 아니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하와이가 그 부동산, 소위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 그 한국에서 내는 그 재산세, 보유세죠. 예, 그런 것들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아, 투자를 하면 tax는 어, 그러니까 보유세는 굉장히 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관리비는 천차만별인데요. 오래된 건물일수록 공, 그러니까 관리를 할 게 많지 않습니까? 뭐가 좀 낡아가지고 겉에 뭐 이렇게 칠도 해야 되고 돌도 다시 뭐 이렇게 좀 무너진 거 보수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비싼 데도 있지만 저렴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단점이라면 또 세탁기, 드라이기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잠깐 와서 계시는 거면은 일 층 내려가서 뭐 속옷이나 뭐 옷 같은 거 잠깐 빨면 되고, 그리고 떠날 때는 렌트를 놓고 가면 됩니다. 아니면 에어비앤비로 뭐 할 거면 이 주, 삼 주로 furniture를 놓고 돌리게 되면은 상당히 한 사 퍼센트에서 어, 요즘은 코비드 때문에 오 퍼센트까지는 계산할 수 없지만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도 나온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